보겠습니다. 지금 점이 나와 있고 직선에 대해서 이 A, B, C, D와 동시에 만나고 싶다고 합니다. 그래서 A, B랑 C, D라고 하는 거 보니까 선분을 두 개 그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X축, Y축 잘 그려주시고 A좌표랑 B좌표? 둘이 X값이 똑같네? 3,1이랑 3,5 요 정도. 이게 A랑 B인 것 같아요. 두 번째, C랑 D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여기 이제 Y좌표가 똑같네. 맞죠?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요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6, 니까 요 정도까지. 맞죠? 여기 C, D까지 됐어요? 그래서 요 두 선분과 동시에 만나고 싶은데 직선이 Y는 AX 플러스 1이야. 그럼 우리는 이 선분에 대해서 힌트를 준 게 있죠. 뭐 줬어요? 맨 뒤에 숫자? Y절편 1인 거 줬죠. 무조건 여기를 지나야 되고 A는 얼마인지 모르겠어. 그래서 그 가장 큰 값과 가장 작은 값을 구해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문제는 크게 일단 이렇게 구분 지으면 좋을 것 같아요. 쌤, 얘랑 여기서 만날 거잖아. 여기서도 만나야 되고 여기서도 만나야 되지만 이제 여기서 만날 거를 생각을 하면은 당연히 요거부터 오, 얘가 1이고 얘가 1입니까? 오, 얘들아, 요거 됩니까? 안 됩니까? 이 주황색은 여기랑 만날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만나죠? 그래서 요 점을 보는 건 아닌 것 같고, 일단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요 직선일 때 가능하죠. 그래서 B 지날 때 확인해 주시고 A 지날 때는 어차피 활용 못 할 것 같아. 만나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 주황색 활용 못 할 것 같고, 요 직선이 A 값이 점점 점점 점 작아지면서 얘 되기 전까지 아마 얘까지 가능하지 않을까. 이미 B를 만날 때는 C가 안 되니까요. 요 점 만날 때부터 요 점 지날 때까지 이 사이값 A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너네가 점을 대입해서 푸는 문제가 아니고 그래프를 그리고 나서 그림을 그려봐야 더 잘 보이겠죠. 그래서 누구랑 누구만 대입해달라고요? B랑 D만. 알겠죠? B좌표는 3,5, D좌표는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 대입할게요. 5는 3a 플러스 1, A는 3분의 4까지. 이거 집어넣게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6a 플러스 1까지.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6a, A는 2분의 1까지. 그래서 2분의 1과 3분의 4 사이. 근데 요들 더해달래요. 더할 수 있죠.
2번 A, B, C, D의 둘레 길이가 궁금하다고 합니다. 야, 여기는 완전히 난이도가 높네요. 중학교 학생들이 풀기에는. 일단 요거는 이제 어떻게 좀 접근하는 거냐면 말 그대로 길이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이 길이를 아무것도 몰라요. 그래서 우리 어쩔 수 없이 이 점들을 좀 설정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이 점들을. 그래서 좀 설정을 해보려고 하는 거니까 이 점을 설정하기 위해서는 이 직선과 이 직선식을 구해야 될 것 같아. 알겠죠? 그래서 첫 번째 얘 먼저 구해볼게요. 일단 이 직선을 봤더니 얘는 이 점을 지나네요. 2,6. 근데 뭐도 지나? 원점도 지나. 그럼 y는 ax에 2,6을 집어넣으면 답이 나오겠죠. 얼마입니까? 3x. 됐어요? 다시 요거는 얘를 구해볼게. 일단 무슨 점? 6,0 지나죠. 두 번째 이 점에서부터 이 점까지. 아니 구해져 있구나. 그럼 기울기 그냥 구합시다. 우리 기울기 어떻게 구할 수 있죠? 빼야죠. 6 빼기 2 할게. 4분의 마이너스 6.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3이 기울기일 거고 6을 집어넣었을 때 0이 나와야 돼요. 뒤에 뭐 와야 돼요? X절편이니까 y가 0일 때 x값이 6인 거잖아. 6 집어넣어서 0 나오려면 뒤에 뭐가 와야겠어요? 이거에 플러스 버전 와야 되지 않을까요? 얼마입니까? 9. 됐어요. 그래서 그래프를 구한 거고 이제 그래프를 이용해서 쌤이 한번 도형의 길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좀 해석을 해볼게요. 점을 아무것도 모르잖아. 그래서 쌤이 이 점을 보통 이제 얘부터 따긴 하는데 이 점을 쌤이 아무것도 모르죠? 혹시 쌤이 함수에서 아무것도 모르면 이렇게 두자고 했었었는데 기억나나? 아무것도 몰라, 점을. X랑 Y는 팔렸으니까 어떤 문자 쓰면 돼요? A, B를 써보기로 했었는데 아무것도 모를 때. 근데 여기서 우리는 B좌표를 알 수 있죠. 왜 알 수 있어? 여기 위에 점이잖아. 그럼 X가 A일 때 Y 값이 얼마일 수밖에 없어요? 3A까지. 이해되셨나요? 다시 요게 3A인 거야. 됐습니까? 두 번째, 쌤이 이 점을 유도할 수 있을 것 같아. 왜냐면 이 점의 좌표가 A, 3A잖아요. 그럼 이렇게 봤을 때 뭐가 똑같아요? 높이가 똑같으니까 Y 값이 똑같은 거겠죠. 무조건 D좌표는 3A일 수밖에 없어. Y 값이. 이해가요? 이게 똑같잖아. 그럼 반대로 이번엔 이제 이 X값을 유추해보자는 거죠. 왜? Y가 3A일 때 X값을 구할 수 있거든. 이거 좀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식이?
3a 마이너스 9는 마이너스 2분의 3x, x는 역수 곱할게요. 마이너스 3, 여기다 곱할까 그냥? 위에다가 마이너스 3분의 2 곱해볼게. 일단 마3 먼저 약분할까요? 마이너스 a 플러스 3 거의 2배 할 거야. 마이너스 2a 플러스 6까지. 됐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또 어떤 내용 할 수 있냐면은 이게 3a라고 했잖아. 맞죠? 그 다음에 요 길이가 a가 되는 거고 요 길이가 얘가 되는 거거든요. 그럼 우리가 어떤 길이를 구할 수 있어? 이 길이까지 구할 수 있겠죠? 이 길이까지. 얼마? 요거에서 요거를 뭐 해버리면 돼요? 빼면 되죠. 됐어요? 요거에서 요거를 빼면 이 길이가 나올 거 아니야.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는 거니까 이런 느낌으로. 됐어요? 요거에서 요거 뺄게. 얼마 나옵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3a 플러스 6까지. 근데 분명 위에도 똑같을 거니까 마이너스 3a 플러스 6까지. 그래서 요거 둘레 다 더해보니까 3a, 3a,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3a 다 지워집니다. 누구만 남아요? 12만. 알겠죠? 그래서 요거는 직선이 없었는데 우리가 구한 거야. 알겠지? 응. 오호, 요것도 지금 다 이해가 좀 필요한 문제들이 좀 많네, 얘들아. 자, 오답 해보시고요. 당연히 어려운 문제들이니까. 얘는 완전 이제 또 그림으로, 그래프로 그려서 푸는 건데, 일단 필요한 점이, 필요한 건 1, 4분면이 주로 필요할 것 같네요. 잘 봐요. 이것도 좀 신기합니다. 일단 점 빨리 찍어줄게. 2, 6, 4, 3. 괜찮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P랑 Q라는 점이 생겼는데 잘 봐야 되는 게 P가 어디 위의 점이니까 X축 위의 점이고요. Q는요 Y축 위의 점입니다. 아무데나 찍을 거예요. 아무데나. 그래서 마지막 원하는 게 어딘가 봤더니 AQ, QP, PB의 최소가 되게 하는 좌표가 궁금한 건데 이 길이가 최소가 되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문제인가 봤더니 얘보단 하나 예시 더 듣게요. 이런 거야. 뭐로 가줄까? 쌤이 여기를 A라고 두고 얘를 B라고 더 볼게. 그 다음에 Y축 위의 점 어떤 점 C라고 더 볼게요. 이 문제랑 좀 비슷하게 이 길이가 ACCB가 최소가 되고 싶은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럼 지금 우리가 이 길이랑 이건 그림 한번 유추해보세요. 이 길이랑 이 길이 중에 누가 더 짧아 보여? 주황색이 더 짧은 거 좀 느끼십니까? 다시 이렇게 실을 움직이면 요건 좀 구분이 안 돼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누가 작은지 큰지 모르거든? 근데 이건 정해져 있어. 언제가 제일 작냐면요, 둘이 일직선일 때. 노란색, 분홍색, 주황색, 연두색 중에서 누가 제일 긴 건 모르겠거든? 근데 분홍색이 제일 짧다고. 어떤 선일 때? 어떤 두 점의 거리가 최소일 때는 일자로 이어야 돼요. 일자로. 근데 이 문제는 좀 특이하죠. 왜? 얘를 어떻게 일자로 피냐? 못 핍니다. 그래서 얘는 어떻게 움직일 거냐면요, 조금 더 심화된 내용인데 봐봐. 얘만 좀 쌤이 일자로 피고 싶어. 근데 이렇게 일자로 피게 되면은 얘가 여기 있잖아요. 안 되거든? 그래서 이걸 어떻게 일자로 필 수밖에 없냐면요, 문제 유형이야 이것도. 쌤이 이 길이랑 같게 1로 보낼 겁니다. 근데 잘 봐요. 이 좌표가 아까 4,3이었잖아. 그럼 쌤이 이렇게 점을 옮겼을 때 이렇게 길이가 똑같죠? 그러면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면서 여기 길이가 똑같아지거든요. 이 길이가. 그럼 이게 3이었죠. 그럼 밑으로 얼마 내려가면 돼? 3만큼 내려가면 되지. 이 좌표가 4, 마이너스 3이 돼버려요. 그러면 지금 아까 같은 구도가 나왔잖아. 어떤 구도? 지금 문제에서 요거의 최소가 되고 싶은 거야. 그럼 언제가 최소가 되겠어요? 얘를 뭐 해달라고? 일자로 펴달라고. 일자로 쭉 끄는 거야. 그럼 이때 P가 여기 위치에 있을 때 QP랑 PB가 제일 최소가 됩니다. 뭔 말인지 알아요? 이런 느낌이야. 그럼 다시 이렇게 이렇게 최소가 되고 싶어. 일자로 못 핀다고. Q는 무조건 Y축 위의 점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랑 똑같이 풀 거예요. 알겠죠? 뭐라고? 이렇게 길이가 똑같이 쌤 1로 보낼 겁니다. 근데 1로 보내는 과정에서 이등변 삼각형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우리는 이만큼이 2죠? X방향이니까. 그럼 이만큼이 뭐가 될 거라는 거야? 마이너스 2가 될 거라는 거죠. 그럼 이놈의 좌표는 마이너스 2,6이 될 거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일자로 폈을 때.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은 여기도 일자로 펴야 되고 여기도 일자로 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구부러진 애들을 펴주시고 구부러진 애들을 펴줬을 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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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다 더한 게 최소가 되려면 맨 왼쪽부터 맨 오른쪽까지 일자로 그었을 때 이 길이일 때가 최소가 됩니다. 됐어요? 그래서 문제를 다시 한번 읽어보면은 Q랑 P가 어디라고 했죠? Q는 Y축 위의 점, P는 X축 위의 점이야. 그러면 다시 말하면 요 점과 요 점으로 직선을 구해. 그 다음에 Y절편, X절편이 P랑 Q예요. 알겠죠? 두 점 알고 있지? 우리 많이 연습해봤죠? 뭐부터 구해줘야 돼? 기울기부터. X에서 X 뺄게. 6분의 Y에서 Y 뺄게. 9까지. 마이너스 9까지. 바로 옆에 있는 거 대입할게요. 마이너스 3은 4 넣으면 마이너스 6 더하기 B. 넘어간 B는 3까지. 됐어요? 그럼 이 그래프에서 뭐라고? Y절편, X절편. 에? 됐습니까? 이거 볼게요. 일단 문제에서 10,5에서 만났고, 그 다음에 AB랑 AC가 저런 관계가 있다고 합니다. 일단 우리는 요거 하나 확인해 볼까 얘들아? 왜냐면 A랑 B를 모르기 때문에 분명 힌트를 두 개 찾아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일단 얘를 줬어. 뭐 지난대요? 10,5 지난대. 대입할게. 5는 10A 더하기 B까지. 됐습니까? 그 다음에 아까 문제에서 알려준 힌트가 요거죠. AB와 4분, 이구나. 4분의 1 AC. 긴 거에 4분의 1이 AB래. 그럼 쌤은 잠깐 AB를 K라고 두게 되면은 이 길이는 3K가 돼버리겠죠. 이해되셨죠? 그래야 4분의 1 곱할 수 있으니까 여기 K고 3K 된 거고, 그 다음에 점 B의 Y좌표는 점 B의 Y좌표? 점 B가 있어. 어? 아, 있었네. 미안. 점 B의 Y좌표 B래요, 얘들아. 아, 그렇죠. Y절편이니까. 쏘리. 점 B Y초가 B래. 그럼 이 길이가 B가 될 거고 밑에 길이는 3B가 되겠네요. 됐나요? 그럼 우리가 이 점을 구할 수 있지 않을까요? 뭐라고 읽을 수 있어요, 얘들아? 요걸 모르는구나. 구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X값을 구해볼게. 지금 요 선을 따라가면 얘들아, 얘 누구예요? 원점 지나면서 얘 아닐까? 그럼 이 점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요? Y값이 B일 때, Y값이 B일 때 X 얼마? 2B. 근데 이 라인의 표시가 의미하는 게 뭐겠어요, 얘들아? X값이 다 같다고 알려주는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는 2B, 4B가 돼버리겠죠. 이해 갔어요? B랑 C는 같은 X. 그다음 아까 뭐 1대 4 이런 표현 줬으니까요. B, 4B 썼고. 근데 이 C라는 점을 누가 지납니까? 아까 AX 플러스 B가 지나잖아요. 여기다 다시 대입할 수 있겠죠. 됐습니까? 넣어볼게요. 4B는 2AB 더하기 B까지.
3b는 2ab까지. 그래서 여기서 원하는 표현은 뭐냐면요. b가 0이 아니래잖아. 이 표현이 무슨 표현이냐면요. b를 지워도 상관이 없다는 거야. 이건 조금 더 깊은 내용이긴 한데 봐봐. 요 내용에서 b가 0이면 우리는 솔직히 a를 구할 방법이 없습니다. 맞죠? B가 0이면 얘 0이고 b가 0이니까 a가 뭐가 오든 간에 0이죠. 그러면 0, 0이 돼. 그럼 우리는 a가 힌트가 없어요. 근데 b가 0이 아니래. 그럼 다시 말하면 얘는 분명 b가 0이 아닐 거니까 지워도 약분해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그럼 a는 얼마? 2분의 3까지. 2a가 3, 10a, 5, 3, 15. B 얼마? 마이너스 10까지. 2a, B. 볼게요. 1, 잠깐만, 1대2. 어디야? 5, 어? 5AC와 5BC? 저쪽입니까? 얘도 일단 빨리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빨리 좀 접근해 볼게요. 뭐 다들 기억이 나겠지만 한 번 다시 정리해주자면은 이런 게 있었죠, 우리. 어떤 y는 mx에 의하여 이 넓이가 똑같아졌대. 쌤이 이 점 얼마라고 했었죠? 기억나십니까? 요 점. 우리 x부터 말해줘야 되니까. 기억 안 나? 절반? 절반이라고 했는데 얼마? 5, 2분의 5까지. 됐어요? 요거를 좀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먼저 알려준 거고요. 일단 요 내용을 잘 기억하는 친구는 활용을 하세요. 요게 일단 가능한 이유가 일단 뭐냐면 얘들아, 지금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넓이가 똑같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모양에서 잘 안 보이고요. 쌤이 뒤집어 줄게. 지금 약간 이 모양이거든? 이렇게 선이 그어진 거야, 약간. 여기랑 여기 넓이 똑같대. 그럼 지금 이 두 개 도형들은 뭐가 똑같아요? 높이가 똑같죠? 그럼 넓이 같으려면 뭐도 똑같아야 돼요? 밑변 같아야 되죠? 그걸 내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똑같겠다구나 생각하는 거야. 여기가 같겠네 이런 의미입니다. 알겠죠? 여기가 같기 때문에 우리가 절반 절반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거예요. 다시 가볼게.
문제 뭐라고 써있냐면요. 아까 1대 2래요. 그럼 지금 도형은 이 도형과 이 도형인데 아까랑 모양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어떻게요? 이를 쌤이 다시 돌려주면 이런 모양일 건데 선을 그었더니 2대 1이래요. 근데 뭐는 똑같아? 높이는 똑같잖아. 그럼 뭐가 2대 1이겠어요? 밑변이 2대 1이겠죠. 이해가시나요? 그럼 여기서 쌤이 뭘 써볼 수 있냐면요. 분명 여기가 2대 1일 거니까 좌표를 빠르게 한번 파악해보세요. 또 다 써있긴 하지만 여기 2,4, 여기 5,0. 그럼 쌤이 이 길이가 3이잖아. 그럼 싹 내렸을 때 말 그대로 이 점은 2랑 5를 1대2로 쪼갰을 거라고. 약간 반이어가지고 딱 절반 때렸잖아요. 지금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 세 칸이죠. 얘를 정확히 이제 1대2로 쪼갤 거니까 1, 2일 거라는 거야, 길이가. 그럼 이 점의 x좌표 얼마겠어요? 3일 거라고 하는 거고. 다시 여기 4잖아. 그러면 1대2로 쪼갤 거니까 딱 요 점이 뭐일 수밖에 없냐면은 4를 3등분 했을 때 3등분 할 거니까 3분의 4죠. 여기가 3분의 4고 여기가 3분의 8일 거니까 이 점의 좌표는 얼마겠어요? 3분의 8일 거라는 거야. 그래서 C의 좌표가 3,3분의 8일 겁니다. 대입하면 답 나올 거예요. 내용은 이제 조금 아까 우리 절반 절반한 걸 심화된 내용이니까 이렇게 구하는 게 맞습니다. 알겠죠? 이렇게 한번 정리해 놓으시고, 이거 좀 심화된 내용이 있고 약간 선행된 내용이 좀 많으니까 다시 한번 가볼게요. 넓이를 구할 수 있잖아. 맞죠? 나머지 방법이 없어요. 넓이를 구해서 푸는 거기 때문에 가볼게요. 이거 큰 거 넓이 얼마? 10. 10을 1대2 쪼개달래. 너네 이 모양에서 넓이를 구하기 쉬운 건 얘입니다. 왜? 밑변 높이니까요. 맞습니까? 요거 얼마? 10을 3등분 한 것 중에 2개. 3분의 20인데 이미 뭐야 비로소 아 원점 뭐라고 쓴 거구나. 밑변이 5죠. 그럼 높이를 구할 수 있다고 이미. 왜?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 3분의 20. 양변에 2분의 5 역수 5분의 2 곱할게요. 3분의 8까지. 아까 3분의 8 기억나십니까? 높이 나왔죠? 두 번째. 그 다음에 이 C좌표를 Y좌표를 구했잖아.
그럼 아까 계속 몇 번 해봤지만 이 x좌표를 구하기 위해선 이 점 C의 위치를 파악해 주셔야 되는데 당연히 y는 mx는 모르니까 대입 못하고요. 누굴? 얘를 구해 주셔야 됩니다. 누구? AC 지나는 직선. 그래서 지금은 얘로 해볼게요. 어떤 거? AC 지나는 직선이, AB 지나는 직선이니까요. X값 증가량 3분의 Y값 변화량 4에서 0으로 마이너스 4 X 더하기 5 집어넣었을 때 0 나와야 돼요. 그럼 3분의 20이겠죠. 5 집어넣어야 0 되니까. 다시 요 AB가 지나는 직선에 Y좌표가 3분의 8일 때 X값이 궁금한 겁니다. 근데 이거 또 암산할게요. 왜? 3분의 20에서 얘들아 얼마 빼야 3분의 8 되냐? 3분의 12를 빼야겠죠? 그럼 마이너스 3분의 4x가 마이너스 3분의 12가 돼야 돼요. X 뭐 넣어줘야 돼? 3. 그래서 여기가 3. 뭐 알겠죠? 대입하면 M값 나올 수 있을 겁니다. 대입해 주시고. 6번. 오야 뭐야 마지막에 회전시킨다는데? 맞죠? 오, 이거 회전시키면은 요거 아니요? 그럼 뭐 나오겠어? 요거랑 요거 나오지 않을까? 맞죠? 그럼 우리가 뭘 구해줘야 돼요? 반지름도 구해줘야 되고 높이도 구해줘야 되고. 됐습니까? 그래서 구할 게 총 3개. 어딘지 체크해볼게 얘들아. 반지름 어딜까요? 요거겠네요. 그 다음에 높이 2개. 그래서 요거는 일단 이 점 구하면 해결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점까지 빠르게 해체해볼까요? 요 직선의 x절편 y가 0일 때 x값, 요 점은요, 요 점의 x절편 y가 0일 때 x값, 요거 0 돼야 된대. 둘이 지우면 되겠죠? X 얼마? 3. 그 다음에 우리 여기 단원에서 제일 핵심 요 점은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어떻게 구해 얘들아? 두 함수의 교점, 해. 둘이 뭐 하면 돼요? 연립. 대답 왜 못하지? 저번 시간 배운 건데? 아, 시험을 보고 싶어서 그런 거구나. 오케이. 넘어갈게요. 3분의 8x는 마이너스 2까지, x는 8분의 3 곱할 거니까 마이너스 4분의 3까지. 그래서 어디 좌표? 여기 x좌표가 마이너스 4분의 3인 거고요. y좌표는 아무데나 집어넣을 건데, 에이, 여기다 넣을까 그냥? 마이너스 4분의 3 넣을게요. 마이너스 2분의 3 더하기 4까지, 2분의 5까지.
됐죠? 가볼게. 개인 시원해? 왜 지웠지? 아까 위에 원뿔 반지름 R 얼마? Y값 2분의 5. 높이 H1이에요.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마이너스 4분의 3부터 얘까지. 그런데 잠깐만요. 따로 구할 필요는 없겠다. 잘 봐. 아까 요거였지 얘들아? 모양이? 그 부피 구해보자. 위에 거 먼저 구해줘. 어떻게 구해요? 파이 r 제곱 곱하기 h1 곱하기 3분의 1까지. V2 구해줘. 파이 r 제곱 h2 3분의 1까지. 우리 이거 두 개 더 할 거거든요? 근데 공통인수, 공통 도형이 많지. 공통 곱해져 있는 거. 둘이 뭐 하면 돼? 묶으면 될 것 같은데? 4분의 25파이 곱하기 3분의 1. 그럼 묶어. 얘랑 곱해가지고 h1 나와야 되고 곱해서 h2 나와야 되니까 여기 h1 더하기 h2지 않을까요? 근데 h1 더하기 h2라는 건 요 길이. 어떤 길이? 요 길이. 어떤 길이? 마이너스 2부터 3까지 길이. 얼마? 5. 답은 12분의 5의 세제곱.